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와이제이엠게임즈. 자, 2740원. 자, 12월. 12월 있다. 자, 4월 12일 금요일장입니다. 자, 2740원. 자, YJM 게임즈를 봤다. 그 다음에 보는 게 뭐라 했죠, 실장님이? 그죠? 물량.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를 보라겠죠? 누가 많이 쥐고 있나요? 그렇죠. 개인이 지금 많이 쥐고 있다. 자, 이 시기에 푹싹 떨어져 가지고 다시 올라가고 지금 끌어올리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시점을 볼게요. <clears throat> 자, 한번 가보자. 자, 펴보자. 자, 이렇게 다 추세선을 뚫고 지금 드디어 300일선 위에 올라와 있어요. 아주 아주 좋은 상태를 지금 연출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2945원까지 한번 찔러 줬네요. 그럼 실장님 지금 상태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지금 추세선이 지금 300일 밑에 깔아 놓고, 자, 240일, 200일, 20일, 60일, 90일, 120일 아주 모두 추세선을 잘 깔아 놨습니다. 허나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갔다가 이 구간에서 횡보를 했단 말입니다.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푹싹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여기 이 박스권이 얼마냐? 2,500원에서 3,400원입니다. 자, 2,500원에서 3,400원. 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다가 푹싹 떨어졌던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치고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이 물량에 대한 저항이 어마어마하죠. 저항이 지금 어마어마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아이가 이런 식으로 자꾸 자꾸 찌르면서 횡보할 수 있겠죠. 지금 당장에 봤을 때는 이 구간, 지금 이 구간, 이 2950원에서 2500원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할 수 있어요. 아셨죠? 올라갑니다. 지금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밑에 추세선이 다 물타가지고 이 아이들이 300일이나, 자, 300일선 뭐라 하겠나요? 300일선 300일선 300일 동안, 자, 300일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대라겠죠. 300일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대가 있습니다. 300일, 자, 20일이 한 달이에요. 20일이 한 달인데 300일 동안 물량을 샀으면 어마어마하겠죠. 그런데 지금 YJ 게임즈가 지금 300일 위에 딱 캔들이 올라와 있어요. 아, 300일 물량이 많은 애들이 수익을 내보겠다고 하는 마음 상태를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지금 이 박스권입니다. 자, 2,500원에서, 아니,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2,550원에서 지금 2,950원 이 박스권에서 횡보하면서 이 물량에 대한 이야기는 좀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에서는 주포인 개인이 끌어 사고 있죠. 한 번은 찔러 주겠다. 한 번은 찔러 주겠다 보나 2,950원에는, 자, 1차적으로 2,950원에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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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한 저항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2,500원에, 2,950원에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이 뚫리면 그 다음 저항이 3,400원입니다. 자, 두 번째 3,400원까지, 400원은 아주 강한, 또 아주 강한 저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염려해 가지고 잘 대응하면 되지 않겠냐. 자, 월봉 차트 볼게요. 월봉 차트를 보니까 <clears throat> 지금 이 박스권에 진입을 했죠. 이가 1,900원에서 2,680원 이 박스권까지 이렇게 횡보하다가 지금 이 박스권에 진입을 했어요. 예, 진입했는데 지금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3,600원에서 2,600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2,600, 200, 이제 월 평균 한 달에 봉우리 하나 쓰는 거 기준으로 했을 때, 자, 2,600원에서 3,600원. 자, 2,600원에서 3,600원. 이 박스권에서는 행보할 수 있어요. 이 아이에 대한 물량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허나 3,600원 위로 올라가갖고 이야기를 해준다 하면 이런 이야기 해주겠죠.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 허나 지금은 거기까지는 아직은 보지 말자. 아직은 이 대한 물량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주포인 개인이 물량을 끌어샀죠. 더 사고 있잖아요. 아, 조만간에 좋은 이야기 한 번은 터지겠다. 한 번은 다시 한번 찔러 주겠다. 그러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1차적인 저항이 뭐다? 2950원, 3400원. 3400원까지는 찔러주고 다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고 실장님이 지금 YJM 게임즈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고 참고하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어요. 이제 여기 지금 2950원대 올라가면 또 이런 물량이 또 대기하고 있잖아요. 이 아이들이 지금 여기서 행보를 했는데 또 푹싹 떨어졌고 여기서 또 행보하다가 푹싹 떨어진 상태예요. 불안감이 많이 더 증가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1차적인 저항은 2900원에 이렇게 이런 물량에 대한 이야기가 해소가 되면 3400원에 대한 또 이야기를 또 해줘야 되거든요. 주식은 뭐라겠나요, 실장님이? 주식은 물량전입니다. 물량전. 물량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위 구간에 만약 이렇게 물려 있으면, 사람들이 물려 있으면 장시간, 오래된 시간에 갖고 있던 사람들이잖아요. 물론 이렇게 60일이나 20일이나 90일이나 120이나 150일 이 아이들은 물을 타고 내린 사람이 있죠. 물을 타고 내리기도 했어요. 이런 사람들은. 허나 물 안 타고 남아있는 이런 분들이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잖아요. 이 아이도 물론 마찬가지고 그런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저항으로 다 작용을 해버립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당분간은 또 행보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구간이 2560원에서 2950원 행보를 할 수 있어요. 자, 2560원에서 2950원 이 박스권에서 행보하는 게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더 좋은 이야기, 더 좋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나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겁먹지 마시고 여기서는 한 번쯤은 반절 정도는 2950원에 2950원에는 반절 정도 하고 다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저항받고. 허나 만약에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실장님 뭐라 했나요? 3,400원까지는 한 번쯤은 생각해 줄 필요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상황에서는 이 아이가 이렇게 삼봉을 이루고 푹싹 떨어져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저항이 올라가려면 저항이 그만큼 많겠죠. 좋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근데 지금 주포가 어쩐다? 물량을 끌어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3,400원까지는 좋은 이야기를 한번 해주겠다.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3,400원까지. 이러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어요. 지금 300일선을 밑에 깔아놓고 모든 추세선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추세선을 무너뜨리기는 약간 힘들어요. 근데다가 세력이 어쩐다? 사고 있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300일은 밑에 깔아줘. 300일 동안 샀던 사람들이 평균 가격대 아주 많은 물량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밑에 깔아놨고 세력은 사고 있고, 개인이 세력이잖아요. 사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 좋은 이야기 해주겠구나. 그러고 와이제이엠 게임즈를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시고 주식을 하면서 <clears throat> 혼자 하지 마시고 실장님이 여러분들의 벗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실장님과 함께하는 함께 하자고 실장님이 손 한번 내밀어 봅니다. 그래요. 감사하고요. 살짝 살짝 한번 꺼내 봅니다. 그래요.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